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묶음을 보니까요. 이 플러그 파워하고 Hy2gen 이 두 회사가 프랑스에서 의향서, 그러니까 엘오아이를 맺었다는 소식이 핵심이네요.
네, 맞습니다. 오 메가와트급 수전해 장치 공급에 대한 내용이죠.
그렇죠. 근데 솔직히 처음엔 숫자만 보고 오, 오 메가와트 이게 그렇게 큰 규모인가? 하고 그냥 지나치기 쉽잖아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절대적인 규모만 보면 아주 거대한 프로젝트라고 하긴 어렵죠.
그런데 저희가 이 자료들을 정말 깊이 파고들어 보니까 이게 어, 단순히 그냥 장비 하나 계약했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계약의 진짜 의미는 그 숫자 뒤에 숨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수소경제 이야기할 때 항상 부딪히는 그 문제 있잖아요. 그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그 고질적인 딜레마요?
아, 수소차와 충전소 문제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거요. 그 딜레마를 푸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어쩌면 이 안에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작은 계약 뒤에 숨겨진 그 거대한 그림을 한번 제대로 펼쳐보라고 합니다.
네. 그 닭과 달걀 비유가 정말 이 상황을 설명하는 데 딱 들어맞습니다. 수소 충전소가 없으니까 수소차가 안 팔리고 또 차가 없으니까 충전소를 안 짓는 이 악순환.
맞아요. 계속 맴도는 거죠.
오늘 우리가 다룰 이 파트너십은 바로 그 끝없는 고리를 끊어내려는 뭐랄까 굉장히 영리하고 전략적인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영리한 시도다.
네. 그래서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순히 그냥 플러그 파워가 하이젠에게 장비를 판다, 이렇게 기업 대 기업의 거래로만 보면 절대로 안 되고요.
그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더 큰 판, 그러니까 유럽 전체의 정책 방향이나 시장 환경 같은 거시적인 배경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회사의 속사정, 강점과 약점은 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둘이 합쳐져서 어떻게 하나의 완전한 시스템, 즉 수소 생태계를 만들어가는지까지 아주 입체적으로 봐야 이 그림이 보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거대한 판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가장 먼저 드는 궁금증이 이거예요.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그리고 왜 수많은 나라 중에 프랑스였을까요? 뭔가 모든 조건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완벽한 타이밍과 장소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렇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지는 느낌이죠. 이 프로젝트가 왜 지금 프랑스에서 시작되는지를 설명하는 데는 페스텔 분석만큼 유용한 게 없습니다.
페스텔 분석이요? 정치, 경제, 사회, 기술, 환경, 법률 이 여섯 가지 요소를 다 살펴보는 거죠.
네, 이 여섯 가지 요인들이 마치 정교한 기계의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고 있거든요. 가장 먼저 정치적, political 요인과 법률적, legal 요인을 같이 묶어서 봐야 하는데요.
정치와 법률.
네, 여기서 알에프엔비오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아마 자료 보시면서 여러 번 보셨을 텐데요.
아, 맞아요. 알에프엔비오. 저도 보면서 이게 뭔가 했어요. Renewable Fuels of Non-Biological Origin. 우리말로 하면 비생물학적 재생연료. 말이 너무 어려운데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하하, 그렇죠. 용어가 좀 복잡하죠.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유럽연합이 공식적으로 이 수소는 진짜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만든 진짜 녹색 수소야 라고 도장을 쾅 찍어주는 일종의 품질 보증 마크 같은 겁니다.
품질 보증 마크요? 아, 정부가 공인해주는.
네, 그냥 보증 마크가 아니라 이 알에프엔비오 인증이 사실상 유럽의 녹색 수소 시장에 들어가기 위한 입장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장권이요. 그게 없으면 못 들어간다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죠. 이 인증이 없으면 아무리 수소를 많이 만들어도 보조금을 받거나 프리미엄 시장에서 제값을 받고 팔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이번 Hy 투 젠의 프로젝트 자체가 처음부터 프랑스의 국가 수소 로드맵을 따르고 이 까다로운 알에프엔비오 인증 기준을 맞추는 것을 목표로 설계됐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럼 이게 정부가 단순히 열심히 해봐 응원할게 이 수준을 넘어서는 거네요. 성공할 수 있는 기업에게만 열리는 아주 좁은 문을 만들어주고 지금 Hy 투 젠과 플러그 파워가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열쇠를 쥐게 된 셈이군요.
정확합니다.
이건 단순한 정책 지원이 아니라 거의 뭐 독점적인 사업권을 보장해주는 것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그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강력한 정책과 규제가 오히려 이들 기업에게는 누구도 쉽게 넘어올 수 없는 깊고 넓은 경제적 해자, economic moat를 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시작부터 흥미롭네요.
경제적인 economic 측면을 좀 더 살펴보면요. 이 프로젝트는 프랑스 전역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특정 지역에 집중해요. 바로 프랑스 남부의 프로방스 알프 코트다주르라는 지역입니다.
특정 지역을 딱 정해서 들어가는군요.
네, 그 지역이 유럽의 중요한 물류, 운송 허브거든요. 바로 그곳을 겨냥해서 지역 맞춤형 수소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에너지를 공급하는 걸 넘어서서 그 지역의 새로운 산업을 만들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지역경제 활성화 프로젝트의 성격도 가지고 있는 거죠.
사회적인 분위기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요즘은 다들 지속 가능한 성장, 탈탄소 이런 얘기를 하니까요.
물론입니다. 이제는 기업들이 환경을 생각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시대가 됐죠. 이런 사회적 요구가 커지는 상황에서 이 프로젝트는 지역사회의 탈탄소화 목표 달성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니까요. 당연히 지역사회나 주민들의 지지를 받기에도 아주 유리한 고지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좀 짚어보죠. 아무리 판이 잘 깔려 있어도 정작 그걸 구현할 기술이 없으면 다 그림의 떡이잖아요.
자료를 보면 플러그 파워의 PEM 수전해 기술이 계속해서 언급되는데 이 피이엠이라는 게 대체 뭐고 왜 이 프로젝트에 딱 맞는 기술인 건가요?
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PEM, 즉 양성자 교환막, proton exchange membrane 방식은 수소를 만드는 여러 기술 중 하나인데요. 기존에 널리 쓰이던 알칼라인 방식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반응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반응 속도가 빠르다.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거죠?
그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말하는 녹색 수소는 결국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로 만든 전기를 써서 물을 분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재생에너지는 어떻습니까? 해가 떴다 구름에 가렸다 하고 바람이 불었다 멈췄다 하죠. 즉, 전력 생산량이 계속 들쭉날쭉합니다.
아, 변동성이 크군요.
하지만 PEM 방식은 전원이 켜졌다 꺼졌다 해도 아주 기민하게 반응해서 바로바로 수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장비 크기도 더 작게 만들 수 있고요.
아하. 그러니까 변덕이 심한 재생에너지와 궁합이 아주 찰떡인 기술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게다가 플러그 파워는 이 PEM 기술 분야에서 이미 수많은 프로젝트를 통해 기술력을 검증받은 선두주자고요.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의 기술적인 안정성을 확 높여주는 아주 중요한 카드인 셈이죠.
환경적인 environmental 측면은 뭐 말할 것도 없겠네요. 프로젝트의 존재 이유 자체가 녹색 수소 생산이니까요. 운송, 물류 부문의 탈탄소화.
그렇죠. 그게 핵심 목표니까요. 명백한 환경적 이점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들어보니까 PESTEL 분석의 여섯 가지 요소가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이 프로젝트를 밀어주고 있네요. 정부가 판을 깔아주고 경제적 필요성도 있고 사회적 요구도 있고 기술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됐고요. 와, 정말 외부 환경은 완벽하게 세팅된 멍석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환경을 찾기 어려운 정도죠.
그런데 아무리 멍석이 잘 깔려 있어도 그 위에서 뛰는 선수들이 실력이 없으면 다 소용없잖아요. 이제 그 선수들, 플러그 파워와 Hy2gen, 이 두 회사가 정말 이 판을 제대로 휘어잡을 만한 실력이 있는 선수들인지 혹시 우리가 모르는 치명적인 약점은 없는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봐야겠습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 이제 두 기업의 내부 역량을 SWOT 분석을 통해 하나하나 뜯어보죠. 강점, strength, 약점, weakness, 기회, opportunities, 위협, threats. 먼저 강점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정말 뭐랄까, 어벤져스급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벤져스급 조합이요.
네.
그렇게까지 강력한가요?
네, 먼저 플러그 파워를 보죠. 이 회사는 단순히 수전해 장비만 만드는 그런 회사가 절대 아닙니다.
아, 그렇죠. 수소 분야에서는 거의 모든 걸 다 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죠.
맞습니다. 수소의 생산부터 시작해서 이걸 액체로 만들고 액화, 저장하고 운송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연료전지를 통해서 전기를 만드는 발전까지 수소와 관련된 거의 모든 걸 다 하는 완전 통합 솔루션 기업입니다.
수소 value chain의 A to Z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경험도 엄청나고요.
그럼요. 이미 전 세계 오 개 대륙에 수전해 장치를 설치했고 특히 지게차 같은 물류 장비에 들어가는 연료전지 시스템은 칠만 이천 개 이상을 굴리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정말 경험치 만렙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파트너인 Hy 투젠은 어떤 역할을 맡는 건가요? 플러그 파워가 이렇게 다 하는데 굳이 파트너가 필요한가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Hy 투젠은 최고의 프로듀서 역할을 합니다.
프로듀서요?
네, 앞서 말씀드린 그 까다로운 알에프엔비유 인증 녹색 수소 생산 플랜트를 기획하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막대한 돈을 끌어오고 금융, 실제로 공장을 짓고 건설, 그걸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운용, 것. 이 분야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 기업입니다.
아, 역할 분담이 확실하군요.
그렇죠. 플러그 파워가 최고의 기술과 장비라는 무기를 제공하면 Hy 투젠은 그 무기를 가지고 유럽 시장이 인정하는 공식 녹색 수소를 가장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공장장인 셈입니다.
게다가 두 회사가 처음 만난 것도 아니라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강점이죠. 이미 캐나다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 코런트 같은 다른 프로젝트에서 손발을 맞춰본 경험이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이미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강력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와, 정말 완벽한 조합처럼 들리는데요. 그런데 이런 조합에도 약점, weakness가 있나요? 너무 장밋빛으로만 보는 건 아닌지 좀 궁금하네요.
당연히 약점도 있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리스크도 있습니다. 가장 명확하고 어떻게 보면 치명적일 수 있는 약점은 바로 규모, 스케일입니다.
규모요.
네, 오 메가와트, 이건 분명 의미 있는 시작입니다. 하지만 유럽 전체의 거대한 수요, 그리고 이들이 꿈꾸는 거대한 그림에 비하면 아직은 뭐랄까, 베타 테스트 서버 수준에 가깝습니다.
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다.
그렇죠. 이걸 제대로 된 본 서버급으로 확장하려면 앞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추가 자본이 계속해서 투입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금 조달에 차질이 생기거나 건설이 계획보다 지연될 위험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시작은 창대하지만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아주 멀고 험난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시작이 반이지만 나머지 반을 채우는 게 훨씬 더 어려울 수 있겠네요. 그럼 기회, opportunities와 위협, threats 요인도 짚어봐야겠군요. 기회는 사실 좀 명확해 보입니다.
어떤 점을 보셨나요?
일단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면 이미 진출해 있는 독일이나 네덜란드에 이어서 프랑스라는 유럽의 핵심 시장에 확실한 쐐기를 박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걸 발판 삼아서 북미와 유럽을 잇는 글로벌 수소 생산, 유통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기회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의 교두보를 마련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기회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물류 및 모빌리티 부문의 탈탄소화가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수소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거죠.
반대로 가장 큰 위협은 역시 경쟁자들이겠네요. 이렇게 좋은 시장을 다른 기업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텐데요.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위협이죠.
수소 시장이 커진다는 걸 이제 모두가 압니다. 쉘이나 비피 같은 전통적인 거대 정유공룡들이 막대한 자본력을 앞세워서 이 시장에 무섭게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 회사들은 자금력이나 기존 인프라가 워낙 막강하니까요.
그렇죠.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숨어있는 위협은 공급망 문제입니다.
공급망이요?
네, PEM 전해주에 들어가는 백금이나 이리디움 같은 핵심 부품, 즉 전해질의 가격이 갑자기 급등하거나 특정 국가가 이걸 무기화해서 공급이 불안정해질 수 있는 위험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은 든든한 아군인 정부 정책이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규제 불확실성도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인입니다.
자, 그럼 중간 정리를 좀 해보죠. PESTEL 분석으로 보니까 외부 환경은 거의 완벽에 가깝게 조성되어 있고, SWOT 분석을 통해서는 플러그 파워와 Hy2gen이라는 두 회사가 정말 최고의 조합이지만 앞으로의 확장성과 치열한 경쟁이라는 큰 과제를 안고 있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서 전체 그림을 볼 차례인 것 같네요. 이들이 구상하는 궁극적인 마스터 플랜은 대체 뭘까요?
그 마스터 플랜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수소 가치 사슬을 처음부터 끝까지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직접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 계획은 크게 삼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삼 단계요.
네. 일 단계는 당연히 생산, production입니다. 이건 프로듀서인 Hy2gen이 Sunrhyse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통해 알에프엠비오 인증을 받은 진짜 녹색 수소를 생산하는 주역을 맡습니다. 그리고 플러그 파워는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장비, 바로 그 오 메가와트 PEM 수전해 장치를 공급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일 단계는 생산. 그럼 이 단계는 생산된 수소를 필요한 곳까지 안전하게 옮기는 운송과 저장, Transportation and Storage겠군요.
네, 맞습니다. 수소를 잘 만드는 것만큼이나 그걸 손실 없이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 역할은 누가 맡나요?
바로 이 역할을 플러그 파워가 맡습니다. 플러그 파워는 수소를 액체로 만드는 액화수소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걸 담을 수 있는 대용량 저장 탱크, 그리고 최종 사용처에 공급할 주유소 인프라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된 수소가 중간에 새거나 비효율적으로 관리되지 않도록 아주 든든한 다리를 놓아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가장 어려운 마지막 삼 단계가 남았습니다. 그렇게 애써서 만들고 운반한 수소를 도대체 누가 쓰게 만들 거냐는 근본적인 문제 말이죠.
바로 그 지점이 이 파트너십을 다른 수많은 프로젝트들과 차별화시키는 이 마스터 플랜의 화룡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활용점정이요?
네, 삼 단계 최종 사용자 애플리케이션, end user application, 즉 최종 수요 창출입니다. 플러그 파워는 생산된 수소를 사줄 고객이 나타나기를 하늘만 쳐다보면서 하염없이 기다리지 않습니다.
기다리지 않는다니요? 그럼 어떻게 하죠?
설마
직접 고객을 만들어 버립니다.
직접 만든다고요?
네, 자신들의 또 다른 주력 제품이자 이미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진 수소 지게차를 그 지역 물류창고나 산업시설에 턴키 솔루션, 즉 일괄 공급 방식으로 그냥 뿌리는 겁니다.
턴키 솔루션으로요?
그렇습니다. 물류회사에 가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최신형 수소 지게차도 주고 거기에 들어갈 연료인 녹색 수소도 끊기지 않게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게. 당신들은 그냥 편하게 쓰기만 해.
아, 잠깐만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수소를 직접 만들고 일 단계, 그걸 운반해서 이 단계, 그 수소를 쓸 최종 제품인 지게차까지 자기들이 직접 공급해서 수요를 억지로 만들어낸다. 삼 단계. 와, 이건 정말 판을 짜는 스케일이 아예 다르네요.
그렇죠.
아까 말했던 그 닭과 달걀 문제에서 보통은 닭을 키울까 달걀을 먼저 살까 고민하는데 이들은 그냥 닭 공장이랑 달걀 공장을 둘 다 직접 지어버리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완벽한 비유입니다. 생산자와 기술 제공자가 힘을 합쳐서 수요처까지 직접 개척하며 전체 판을 장악해버리는 전략. 이것이 바로 이 파트너십이 단순한 장비 공급 계약을 넘어서 하나의 자생적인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거대한 전략적 움직임이라고 저희가 분석하는 이유입니다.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 계획이 만약에 성공적으로 돌아나기 시작한다면 이건 단순히 플러그 파워와 Hy2gen 이 두 회사만 좋은 일이 아닐 것 같은데요. 이 생태계 안팎으로 어떤 종류의 파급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이건 관련된 거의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윈윈이 되는 아주 잘 짜인 구조입니다.
이해관계자라면 구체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우선 당연히 이 프로젝트의 핵심인 두 기업, 플러그 파워와 Hy2gen이 있겠죠. 이들은 유럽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알에프엠비오 인증 수소 생산 능력을 확보하면서 글로벌 수소 프레임워크 개발을 선도하는 아주 큰 이익을 얻게 됩니다.
그렇죠. 기업은 당연히 이익을 보고요.
다음은 정부 및 정책 입안자들입니다. 프랑스 정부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그렇게 외치던 국가 수소 로드맵과 지역 탈탄소화 목표를 민간 기업들이 알아서 착착 달성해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책 목표를 실제로 실현해주는 아주 고마운 파트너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제 수소지게차를 도입하는 그 최종 사용자, 물류회사나 운송기업은 어떤 이득이 있나요? 괜히 익숙하지 않은 신기술 도입했다가 운영비가 더 비싸지는 건 아닐까요?
어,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단기적으로는 초기 투자 비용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비용 절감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일단 안정적인 가격에 친환경 연료 공급망이 바로 옆에 확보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소 지게차는 기존 전기 지게차보다 충전 시간이 훨씬 짧고 가동 시간이 길어서 생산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즘 유럽 기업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에스지 경영 목표를 아주 쉽게 달성하면서 우리는 친환경 기업이다라는 이미지까지 얻을 수 있으니 마다할 이유가 별로 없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저 같은 일반 시민이나 환경운동가 입장에서는 이 프로젝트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들에게는 막연했던 기후변화 대응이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결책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직접 보게 되는 겁니다.
막연한 구호가 아니라 현실이 된다?
네. 그냥 탄소를 줄이자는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동네 물류창고에서 시커먼 매연 대신 깨끗한 물을 뿜는 지게차가 쌩쌩 돌아다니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그걸 보면서 화석연료 시대가 정말로 저물고 있다는 긍정적인 변화를 피부로 체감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종합해보니 오 메가와트라는 아주 작은 숫자 뒤에 유럽 전체의 에너지 전환을 이끌 수도 있는 거대한 청사진이 숨어 있었네요. 플러그파워와 Hy 투 젠의 이번 협력은 단기적인 사업 계약이라는 의미를 훨씬 뛰어넘어서 미래 수소 경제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표준 모델을 제시한 아주 중요한 이정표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 파트너십은 앞서 말한 기술, 그리고 정부 정책, 마지막으로 시장의 수요라는 이 세 개의 축이 얼마나 완벽하게 맞물려서 돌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교과서 같은 사례입니다. 여기서 청취자께서 한번 진지하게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유럽은 지금 보신 것처럼 생산부터 운송, 그리고 최종 사용까지 이어지는 이 통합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지역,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수소 전략에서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빠진 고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빠진 고리라.
단순히 저들보다 더 뛰어난 기술이 부족했던 걸까요? 아니면 이들을 든든하게 뒷받침할 강력하고 일관된 정부 정책이 부재했던 걸까요? 혹은 이들처럼 최종 수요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들어내려는 그런 적극적인 시장 개척 노력이 부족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보는 것이 우리의 미래 수소 전략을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